삼 장 그리고 시편 오 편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부터 삼 장까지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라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장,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면 데오빌로 각하에게 그리고 먼저 쓴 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 먼저 쓴 글이 바로 누가복음 되겠습니다. 누가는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의하면 의사였고요. 바울과 선교 여행 상당 부분을 전도 여행을 함께 다녔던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옥중에 갇혔을 때도 옥 뒷바라지를 열심히 했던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사도행전은 우리가 암송하고 있는 일 장 팔 절 구조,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 증거자가 되어라 말씀하는데요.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구조에 따라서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고 땅끝까지 이르게 되는 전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중에 특별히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성령, 성령행전이다 이렇게도 말하죠. 물론 순탄한 게 아닙니다. 이 과정에 매우 심각한 박해와 또 핍박들이 있고요. 또 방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방해, 방해와 훼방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가능하게 하시더라 라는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따라서 하나님 말씀이 점점, 점점 왕성해지더라, 믿는 자의 숫자가 많아지더라 라고 하는 구절이 곳곳에서 발견되게 됩니다. 전반부, 그러니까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베드로가 주인공이고요. 후반부 십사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바울이 주인공이 됩니다. 로마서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위한 사도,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로 부름받고 각종 기적과 이적과 또 병 고치는 일들과 능력 행하는 것들이 두 사도에게 동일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누가 더 잘하는 사람이냐, 누가 더 초대교회에 큰 역할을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똑같이 이 두 사람이 동일하게 초대교회 성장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제 오늘 일 장은 사도행전의 서론이 되겠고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장면, 그리고 유다 대신 제자를 맛디아를 제비, 제비 뽑아서 충원하는 장면이 일 장에 나오고요. 이 장은 우리가 잘 아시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삼천 명이 동시에 회심했다라고 하는 기사도 있고요. 초대교회가 유무상통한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도 이 장에 나옵니다. 삼 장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다리를 쓰지 못하는 환자를 고치는 장면이 있고요. 솔로몬 행각에서 베드로가 설교하는 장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돼서 조금씩 조금씩 확장되어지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하는 거죠. 함께 그런 관점을 가지고 사도행전 일 장부터 삼 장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제일 장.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제이 장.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떤 일이냐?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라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제삼 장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제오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아멘. 누가는 그 전편, 그러니까 누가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생애, 예수님의 공생애와 십자가, 또 죽음, 부활에 대해서 설, 설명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은 그 연장선상에서요, 초대교회, 예수의 부활로부터 시작된, 또 성령 강림으로부터 시작된 초대교회의 삼십 년 정도의 역사를 다뤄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이제, 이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로 계속해서 확장해가는 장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가까이는 복음서와 연결되고요. 멀게 보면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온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창조 계획, 이것이 이제 사도행전을 통해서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더라. 유대인만 구원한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방인들에게 예루살렘을 넘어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이 과정들은 하나님께서 창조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넓게는 이 사도행전의 의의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어, 그 핵심적인 사건은 바로 우리가 이 장에서 읽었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야말로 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있어서 대전환을 일으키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의 부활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하나님의 이 구속 사역을 성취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은 이 하나님의 계획이 실제로 그 모든 백성들에게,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져, 어떻게 실현되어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의 성취, 그리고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각 성도들에게 적용되어져 가는지, 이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의 큰 의미입니다. 물론 그러면 그 이전에는 성령이 안 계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시대도 있었고요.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시기에도 물론 성령 하나님은 함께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인해서 지역과 인종, 그러니까 유대, 예루살렘, 유대인들 여기에만 국한되어 있던 성령의 역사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 없이 보편적으로 이것이 제한 없이 적용되어지고, 이것이 모든 이들에게 똑같이 그 옛날 유대인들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모든 세대에게, 오고 올 모든 세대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이 미치게 된다라고 하는 그 출발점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 강림 사건의 의의는 교회의 시작입니다. 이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교회가 시작됩니다. 보편적 교회가 시작됩니다. 즉, 즉 누구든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자들에게는 똑같은 은혜가 있습니다. 유대인에게만 국한되었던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그 앞에 엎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교회의 일원이 되고 선민이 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는 이렇게 교회의 시작이고요. 교회, 보편적 교회가 시작되는 것, 이것이 성령 강림의 두 번째 의의고요. 이 성령을 통해서 이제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서 땅끝까지 그야말로 복음이 증거되도록 역사하신다. 어떤 핍박과 박해와 훼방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일하시더라. 이제 그 이야기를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함, 성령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어떤 에너지를 공급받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약화되었기 때문에 어디 가서 마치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채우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도 창세 전부터 주님과 함께 계셨던 삼위일체 하나님 함께 계셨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무리들에게 동일하게 여전히 함께 계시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여러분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또 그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함을 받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우리가 다시 성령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 무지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여러 가지 유혹 때문에, 세상적인 가치관들 때문에 가려져 있고 무뎌 있는 우리의 영적인 각성이 다시 깨어나서 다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이 성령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오순절에 성령 강림한 사건은 교회가 시작되는 특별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하게 그와 같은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성령은 우리 가운데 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둡기 때문에, 우리가 죄악에 가리었기 때문에, 인간적인 욕심 때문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요. 성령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성령 강림 사건을 읽으면서 나와 늘 한 번도 떠나지 않고 함께 계셨던 그 주님께 내 삶의 방향을 다시 돌리고 우리가 성령님께로 돌아가는 기회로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이 아침 기도하시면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서는 놀라운 결단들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이 부활하시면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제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 놀라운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는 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이제 읽기 시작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신 것은 초대 교회가, 첫 교회가 시작되는 데 있어서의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오골 모든 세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성령께서 이미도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왔었던, 우리가 주님을 믿기로 고백했던 그 순간 이미도 성령은 내 안에서 주인처럼 자리 잡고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만 우리의 눈이 어둡고 죄악 때문에, 인간적인 욕심 때문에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성령님의 탄식을 우리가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며 다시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욕심들을 내려놓게 해주시고 영적 무지들을 거쳐주시고 이제 우리의 영안이 띄어지고 귀가 열려지고 입술이 열려져서 오직 주님께로 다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전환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그런 결단이 오늘 이 아침에 새롭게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시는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의 손을 붙들고 그의 다스림과 통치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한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시며 응답해 주시되 하나님의 뜻만이, 하늘의 뜻만이 오늘 나의 삶, 삶의 현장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오늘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어디에 가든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 자녀답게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 성도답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